네, 교회 세운 일꾼 세움 전교인 새벽기도 둘째 날입니다. 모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칠 장 먼저 찬송하십시다. 찬송가 오백칠 장 저 북방 얼음산과. <clears throat> 저 북방 얼음산과 또 대양산 호섬 저 남방 모든 나라 수많은 백성들 큰 죄악 범한 민족 다 구원 얻으려 참빛을 받은 우리 고도라 부른다. 주 은혜 받은 우리 큰 책임 잊고서 주 예수 참된 구원 전하지 않으랴. 온 세상 모든 백성 참 구원 얻도록 온 몸과 재산 들여 이 복음 전하자. 만왕의 왕 된 예수 이 세상 오셔서 만백성 구속하니 참 구주시로다. 저 부는 바람 따라 이 소식 퍼지고 저 바다 물결 따라 이 복음 전하자. 아멘. 오백십 장 하나님의 진리 등대 찬송 부르고 우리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우리 오늘 또 우리 가족 전교인 새벽기도 순서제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다. 오늘은 시월 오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통성 혹시 안 가지신 분은 뒤에 있습니다. 좀 가지시고요. 어, <clears throat> 여러분들 꼭 하여튼 이거는 앞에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시월 오일 거기 보면 예, 찬송 우리 불렀고 통성기도 어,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주님, 하나님만이 이 질병을 거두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기도가 있어요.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이 있어요. 주님은 할 수가 있고 다른 사람은 못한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 이 질병은 여러분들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저는 의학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은 저는 영적으로 보면 이 질병은 우리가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어떻게 보면 할수록 더 우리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온 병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이 이십 개월 동안 이 계속되는 이 코로나, 먼저 우리가 다른 사람 몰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갈 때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 질병을 거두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시, 주여 은혜를 내려주시, 감사 감사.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은혜를 내려주시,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 모습이 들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께서 함께해 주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은혜를 주시, 이 삶을 가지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 하나님 함께해 주시, 주여 은혜를 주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시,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 하나님께서 함께해 함께해 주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 하나님 아버지 주여 발걸음 다 인도하시고 복되게 해주시옵소서. 다 인도하시고 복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이루주시고 주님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니 아버지는 그가 너를 새사냥꾼의 올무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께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부족하지만 공로 없는 저희들이지만 주님 앞에 엎드려 싸우니 주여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너무 무섭습니다. 너무 오래 지속됩니다. 경제가 파탄되고 인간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질병의 위험 속에서 원망과 아버지 하나님 비방이 난무하는 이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죄악을 죄악으로 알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여, 하나님 오늘 우리 전교인 새벽기도로 모였사옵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심령들 하나님 그 간절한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중보 기도에 귀를 기울이셔서 하나님 질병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질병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경제를 회복시켜 주셔서 선교하는 나라, 하나님 봉사하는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수많은 교회들 일체의 감염이나 확진자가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둠의 권세가 다 떠나가게 하시고 저주의 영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장로님, 하나님 또한 이인수 권사님, 한기창 집사님, 또 우리 최현심 집사님, 양직 권사님 모두 모두 지켜주시옵소서. 또 우리 권영자 권사님, 박병 집사님, 손녀딸 하나님 제이 하나님께서 꼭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 이명희 집사님 손녀딸 출산하였사온데 하나님께서 꼭 붙들어 주시옵시며, 하나님 우리 교회를 둘러싼 모든 질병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이 새벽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우리 전교회 새벽 기도로 모였습니다. 끝까지 기도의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충성된 일꾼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후손이 복을 받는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clears throat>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 순서지에 있는 그대로 창세기 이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방송으로 우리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우리 모든 지직들도 성도들도 창세기 이십사 장을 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까지의 말씀. <clears throat> 네, 조금 깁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참 귀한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놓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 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것을 가지고, 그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굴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네, 모두 잘 봉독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우리 모두 참 재직들도 잘 나오시고 우리 중직자들도 잘 나오시고 감사합니다. 또 우리 참 우리 교회는 정말입니다. 이 청년들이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거 좀 세상 말로 말하면 제정신이 아닐 정도로 이렇게 <laughs> 참 너무 귀해요. 여러분들 우리 교회 청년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 청년들 앞으로 큰 복이 있고 또 앞날이 정말로 요셉처럼 복된 앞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일에 충성하라. 네. <clears throat> 어, 이 세상 모든 축복을 다 받을 수는 없어요. 어, 어떤 복도 받고 또 어떤 복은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복을 받을 때는 하나님 앞에 그것을 감사하는 것이고 어떤 복을 받지 못할 때는 기도하라는 거예요. 참 우리 성도들은 저는 저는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너희 중에 즐거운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 것이니라. 그랬어요. 참 이 말이 너무너무 우리는 기쁘고 즐거울 때 찬송하고 어려울 때 기도하고 얼마나 세상하고는 이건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그 간단한 하나가 우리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떠한 형편에 처했든지 감사했다 그런 말이 있는데 오늘 우리 청년들과 우리 모든 재직들 어떠한 형편에 처했든지 기도하고 감사하는 우리 재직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것에 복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오늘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어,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다고 했어요. 모든 것에 뭐 하여튼 땅의 복도 주시고 또 대적의 복도 주시고 대적을 물리치는 복도 주시고 여러 가지로 복을 주셨어요. 물질의 복도 주셨어요. 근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하나님이 다 주시잖아요. 근데 단 하나가 뭐냐면 아들, 아들 하나가 없었어요. 없어.
아, 제가 지금 우리 교회 이렇게 지나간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 그 참 제가 항상 늦다고 그랬잖아요. 이 결혼해서 자녀가 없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저는 몰랐다니까요. 죄송합니다. 난 몰랐어. 그게 뭐 저는 그냥 결혼하면 다 자녀들 낳고 다 그렇게 사는 그런 거지 그랬는데 의외로 자녀를 못 가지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또 여러 가지로. 근데 아브라함이 삼십 대 아들이 없는 게 아니에요. 육십 대 아들이 없는 게 아니야. 물론 이스마엘이 있었지만은 하나님도 그거 아니라고 그러는데 구십구 세 대 아들이 없어. 이거는요, 여러분들 말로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부르짖고 그래서 하나님이 또 충성하고 그러니까 백 세 아들을 주셨어요. 그 백 세 아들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그 한 열일곱 살, 뭐 열여섯 살, 이, 소, 이 소년 이삭을 갖다가 하나님 진짜 그렇게 말씀하셨다. 너 그 이삭 나에게 번제로 드리라. 가서 딱 묶어가지고 종하고 가서 모리아산에 가서 칼로 찍어가지고 다 부셔요. 아, 정말 사람 그거 어떻게 해요? 그 사람 그냥 원수도 그렇게 못 죽여요. 근데 자기 백 세 나는 아들이야. 근데 하나님 그걸 또 순종을 했어요. 순종을 해서 칼 찍고 칼 갖고 찍으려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모든 살려낸 아들이 이삭이에요. 근데 그 이삭이 또 어떻게 되느냐? 얘가 또 결혼을 안 하네. 아유, 좀 아들 우리 참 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청년, 왜냐면 우리 영기도 그러니까 또 우리 청년들 이 결혼 때문에 얼마나 제가 기도하는지 모릅니다. 나름대로 뭐 잘했다는 게 아니라 하여튼 너무 간절해서. 그런데 그러면 막 기도도 해야 되고 막, 막 쫓아다니기도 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이삭이 충청도 말로 이게 지금 맹추야. 도대체 이게 남자인지 이게 순종만 아버님 이러지. 막 가서 막 여자한테 우리 커피 한잔 합시다. 뭐 이러, 우리 오늘 요즘 안 한다니까요. 안 해. 그리고 벌써 사십 세가 사십이 됐어요. 사십이. 그러니까 자, 백 세 얻은 아들이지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려, 드리려고 했던 아들이지 사십 세가 됐는데 이게 결혼할 생각을 안 하네. 그런데 여기에 또 어려움이 하나 닥쳤어요. 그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기도하는 중에 그 이삭 주변에 처녀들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 가나안 땅에 많은 처녀들이 있어요.
예쁩니다. 그 중동 지방의 처녀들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막 눈도 크고. 그런데 아브라함이 아니라는 거야, 이거. 이 처녀들 아니라는 거야. 이삭은 저렇게 쑥맥이고 뭐 뭔지 모르지만은 이 땅의 처녀들과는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브라함의 고향 가서 메소포타미아를 가서 거기서 처녀를 데리고 와가지고 이삭을 결혼시켜야 돼. 왜냐하면 이삭 얘 자체는 안 된다니까요. 어디 가서 막 정말 막 달라붙어가지고 막 여자를 뭐 꼬신다고 그럴까 막 이런 생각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데려와야 돼. 자, 그런데 아브라함도 나이 많았다고 그랬어요. 그때 약 백사십 세 정도. 근데 그래가지고 자기가 갈 수가 없어요. 거기 가려면 물건도 실어야 되고 짐승도 들여야 되고 벌써 며칠을 갔다 몇 날을 갔다 와야 되고 하는데 보석도 가져가고 상품도 가져가야 되는데 자기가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럼 누가 가느냐? 이삭이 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종을 불렀어요. 근데 종도 한 팔십 세, 구십 세 된 종이에요. 이 참 이 엘리, 오늘 말하는 게 이제 엘리에셀을 말하는 건데 이 엘리에셀이라는 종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참 이렇게 아브라함이 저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을 떠나가지고 이 가나안 땅에 오는 순간에 어떻게 갈 곳이 없어가지고 가는 도중에 엘리에셀이 아브라함을 만났어. 그래서 아브라함이 너 나랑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종으로 삼아가지고 갔는데 충성된 종이에요. 어제 내가 말했잖아요. 그 충성된 종, 모든 일이 충성된 종. 그래가지고 참 오늘 이 절에 보면 자기 집 소유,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늙었지. 또 하나는 충성하지. 그러니까 굉장히 귀한 사람. 그 사람 보낼 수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엘리에셀을 부릅니다. 환도뼈에 내 손을 얹어라. 하여튼 이 말은 여러분들 뭐 하여튼 굉장히 깊은 약속을 하는 거예요. 너 나하고 생명을 걸고 약속하자는 거예요. 환도뼈에 손을 넣고. 그래서 환도뼈에 손을 넣고 하는데 뭐라고 그러냐? 삼 절 사 절 말씀. 이, 이 창세기 이십사 장 삼 절 사 절 말씀 시작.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멘. 저를 보세요. 이게요, 이 간단한 말 같지만 도저히 불가능한 명령입니다. 불가능한 명령이야. 왜냐하면은 이 엘리에셀이 나이가 많은 사람인데 이제 낙타를 몰고 가축을 몰고 가서 저 그래 간다 이거예요.
가요. 거기 메소포타미아 나홀의 성이라는 것이 아브라함이 첫째고 둘째가 나홀이고 셋째가 하란인데, 하란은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고 이제 둘째 동생이 바로 밑에 동생이 나홀인데 나홀이 거기서 살고 있는 곳이 하란이에요. 그래 하란으로 간다는 거예요. 가가지고 이 늙은 종이, 귀한 종이 가서 이제 어떤 처녀를 만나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처녀, 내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집에 참 귀한 도령님이 계신데 처녀가 우리 도령님하고 결혼하면 안 될까? 아, 그리고 그러면 그래가지고 저 우리 헤브론으로 가서 우리 도령님하고 행복하게 살면 안 될까? 이렇게 이제 묻는 거예요. 그럼 그 처녀가 물어볼 거예요. 도대체 어디서 오셨습니까, 당신은? 아, 그럼 난 누구 어디서 왔다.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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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령님은 어떻게 생기시고 무엇을 하시는 분이세요? 또 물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저의 시아버지 될 사람은 어, 나이가 어떻게 되고 또 직업이 뭘까요? 뭐 이런 것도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그 대답하기가 쉽지 않아요. 시아버지는 백사십 세고 그 다음에 그 도령님 남편 될 사람은 사십, 백사십 세고 여기 사십 세인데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면 이게 아유 힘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럼 또 누구를 만나요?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선 가자는 거야. 지금 가자는 거야. 저 헤브론 가자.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근데 근데 참 엘리에셀이 귀한 것이 뭐냐면 이 명령을 딱 받았어요. 근데 일단 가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물어봅니다. 주인님, 제가 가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불가능한 명령을 가지고 거기 가게 되는데 그 처녀가 이 땅으로 안 온다고 하면 어떡할까요? 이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제가 어떤 일을 시킨다든지 위에 사람이 누구를 시켰을 때는 여러분들 그, 그 일을 충성하기 위해서 잘 생각을 해가지고 그것을 어떻게든지 순종하고 또 그것을 행하고 성취하도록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 종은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한 걸 갖다가 마음속에 깊이 새겼어요. 자, 이미 벌써 마음속에 그 지금 메소포타미아로 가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떤 처녀를 만난 것을 생각, 가정을 하는 거예요. 머릿속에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길동이 청년이, 처녀가 내가 만났는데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땅으로 가자고 그랬는데 안 오면 어떡할까요? 이제 이렇게 미리 물어보고 가야 하잖아요. 그 모든 일은 이렇게 항상 시킨 사람하고 좀 협의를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물어봤더니 아브라함이 딱 대답합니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처녀가 이리 오면 좋아. 그러나 안 오면은 너하고 나하고 맹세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너 그냥 오라는 거예요. 절대로 내 아들 그리로 데려가지 말라. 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처음부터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해 주신 땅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땅을 떠나면 안 돼. 하나님이 다른 여자를 만나는 한이 있더라도 절대로 안 오면 안 된다. 네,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에셀이 떠나는 거예요. 낙타 열 필을 끌고 보석, 향료 다 들고 물 이런 거 다 들고 이제 가는 거예요. 가서 딱 도착을 했어요. 그 멀리 가서 도착을 했는데 거기 처녀들이 축축축 물길로 나온 거예요. 자, 이때 한 이때 이때 뭘 했냐? 아브라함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 오늘 마지막으로 십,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 그 시작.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여러분들 이 기도는요, 진짜 엘리에셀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엘리에셀 앞에는 아, 정말 캄캄해요. 누구를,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것도 잘한 건데 잘, 하나님 은혜 주셔서 왔는데 누구를 만나, 누구를 만나, 무슨 말을 해, 그리고 어떻게 해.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 나는 제가 어제도 몇 사람하고 이야기했는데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참 귀한 말씀이 있어요. 제가 전에 있던 목사님한테, 목사님이 저를 가르쳐 주셨어요. 너 부족한 건 괜찮다는 거야. 그러나 교만하면 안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나 잘났다고, 하, 나 능력 있고 나 배웠고 나 뭐 치유의 은사도 있고 다 있다. 그러면 그 순간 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하신 거예요. 이 종이 생각해보세요. 절망, 아무것도 없어요. 누구를 만나, 어떻게 우리 백사십 대 된 시아버지를 자랑, 이거 될 사람은 참. 그러나 하나님, 그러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누굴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복된 만남을 주세요. 저도 결혼했습니다마는 진짜 제가 뭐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그렇다는 거예요. 진짜 결혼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 근데 저희 아내도 결혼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
그래가지고 이러한 만남을 주셨는데, 잠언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로 말미암는다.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집도 줄 수 있고 재산도 줄 수 있어요. 그러나 만남은 안 돼. 만남은 오직 하나님 손에 있어요. 오늘 우리 청년들 정말로 잘 오셨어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말 할 줄 왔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청년들 잘 오셨어요. 만남이 하나님 손에 있어요. 그래서 이 엘리에셀은, 그런데 또 엘리에셀의 기도를 자세히 보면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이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자기를 위한 기도가 아니야. 우리 주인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 주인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오늘 우리 이제 충성된 일 번이었는데, 하여튼 지금 저 불가능한 명령도 첫째로 순종하는 제직, 두 번째는 기도하는 제직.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멀리서도 주님 앞에 나왔고 또 아픈 몸을 가지고 나왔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은혜 받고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장로님으로부터 모든 청년들 한심 한심에 이르기까지 주의 은혜로 붙들어 주셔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용사 되게 하시고 믿음의 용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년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셔서 하나님 진로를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만남의 복을 꼭 허락하셔서 함께 기도할 형제 자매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다 응답하셔서 정말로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충성된 재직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렇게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해주시고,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해주시옵소서.